안녕하세요. 오늘은 상수동에 위치한 현장에 방문했습니다. 해당 현장은 상수역과 약 5분 정도 거리이며 홍대 중심 상권 인근에 위치한 지리적으로 좋은 건물입니다. 그러나 기존 건물이 주택으로 사용되고 있었고 승강기도 설치되어 있지 않은 건물입니다. 그나마 1층에 편의점이 있다는 걸 제외하면 건물의 수익이 나지 않는 상황이었죠. 그럼 이 건물이 어떻게 변신하게 될지 저랑 같이 함께 알아봅시다. 우선 맨 위 다락은 작업자분들이 철거를 진행하고 계셔서 촬영은 따로 못했습니다. 양해해주세요. 헤헤. 이 건물 옥상은 원래 경사지붕으로 되어 있고 그 밑 공간을 주택의 다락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근생으로 용도를 변경하고 허가를 받는 과정에서 다락은 철거하게 되었고, 철거하는 대신 반은 다락 슬래브를 철거해 4층 층고를 높이고 반은 지붕을 철거해 옥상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 마감할 예정입니다. 주택으로 사용하던 4층은 근생으로 용도 변경하고 내벽을 모두 철거합니다. 그 뒤 철골로 구조 보강을 하고 보강 부위를 석고보드를 이용해 마감하도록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2층부터 4층까지 동일하게 커튼월 설치 부분의 벽체를 철거하고 내벽은 페인트로 마감합니다. 4층과 3층 화장실 뒤편으로 가보면 이렇게 베란다가 하나씩 있습니다. 모두 창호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러면 베란다 면적이 바닥 면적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공사 후에는 창호를 철거하고 마감할 예정입니다. 화장실은 남녀 공용으로 사용되고 마감재가 오래됐기 때문에 4층을 제외하고 전층 남녀 구분하여 리모델링 해줍니다. 4층은 작은 규모로 임대부 안쪽에다가 신설해줬어요. 상수동 현장의 가장 하이라이트인 부분이에요. 보통 승강기를 설치하면 내부에 설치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상수동은 외부에 설치하여 건물 내부 계단실 좌측에 승강기 도어가 생기도록 설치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하에 가봤는데요. 현재 지하에 누수 발생으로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다 하셔서 후레쉬를 켜고 간단히 둘러만 봤습니다. 바닥에 보시는 것처럼 물이 고여 있더라고요. 계약 당시에는 누수가 발생하는 줄 모르고 있었는데 이번 장마가 워낙 비가 많이 오고 길었잖아요. 따라서 누수라는 추가 문제점을 발견했으니 아마 지하 방수까지 진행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상수동 현장을 둘러보았고 다음번엔 다른 현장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